안녕하세요. TurfTurf입니다. 최근 한국잔디연구소에서 골프코스관리사 보수교육을 실시했다고 하는데요. 골프코스관리사 보수교육이란 무엇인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수교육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터프심님, 오랜만에 출연하시네요. 골프코스관리사 보수교육에 대하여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TurfTurf님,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보수교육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코스관리사 규정에 따라 골프코스관리사 자격 취득자는 자격 취득일 기준으로 삼 년마다 네 시간 이상 보수교육을 통해 자격을 갱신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골프코스관리사란 잔디관리의 실무 능력을 갖춘 자를 대상으로 일정 수준의 이론 시험을 거쳐 골프장, 잔디구장 등의 녹지를 과학적이고 친환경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지식을 갖추었다고 골프장 경영협회장 명의로 인증한 사람을 말합니다. 체육시설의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이십삼 조를 보면 골프장에서는 코스관리요원을 두게 되어 있는데요. 십팔 홀 이하인 골프장에는 한 명 이상, 십팔 홀을 초과하는 골프장은 두 명 이상을 배치해야 하죠. 아니면 벌금을 내야 합니다. 여기서 코스관리요원이란 그린키퍼가 하는 역할인데 골프장에서 잔디와 수목의 식재나 재배, 그리고 병해충 방제, 체육활동을 위한 풀베기 작업과 농약의 안전한 사용, 보관, 오염방지 등에 관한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면 골프장에서 일하는 사람 모두가 해당되는 것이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무나 코스관리 요원이라고 하면 안 되니까 뭔가 증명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하겠죠. 여기서 골프코스관리사 자격증이 코스관리 요원의 자격 기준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골프코스관리사 자격증은 민간 자격으로 치열한 공부 끝에 필기와 실기 시험을 치른 후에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잔디연구소에서 보수교육을 준비하느라 수고하신 터프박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처음 인사드리네요. 터프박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 골프코스관리사 보수교육은 총 세 번에 걸쳐 실시되었는데요. 경기 강원 제주권은 경기도 성남 소재의 한국골프회관에서 시월 십구일에, 그리고 충청 호남권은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에서 십일월 구일에, 마지막으로 영남권은 블루원 경주 리조트에서 십일월 십육일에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교육인원은 총 백사십팔 명이었고 모두 신규 자격증이 발급되었습니다.
혹시 교육 내용을 알 수 있을까요?
교육 내용은 다양하게 이루어졌는데요. 먼저 겨울철 잔디가 고사하는 원인과 대책, 그리고 신규 트리아졸계 약제의 약해시험과 잔디병 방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또 그린 신품종의 특성과 관리 방안, 고온기 대비 잔디 회복을 위한 토양과 시비 관리에 대하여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기후변화에 대응하여 잔디에 발생하는 병해충 잡초 관리, 그리고 농약의 이해와 올바른 사용법, 코스 현장에서 발생하는 잡초의 제초제 저항성과 약해에 관한 내용입니다. 수목 병해충 방제를 위한 농약의 안전 사용에 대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수교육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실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교육 준비를 위하여 수고하신 터프방님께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은 한국잔디연구소에서 주관하는 골프코스관리사 자격과 자격갱신을 위한 보수교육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TurfTurf였습니다.